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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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존나 매력 있어, 씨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내가 너에 대해 알아낸 게 뭔지 알면 놀랄걸.
아, 화이팅.
가자, 음파 화살. 어, 뭐야. 안 날리는 거야?
오케이.
치유의 물
자리에 있어요.
짜리야.
왜 다 뒤에 있냐 얘들.
제 솔저. 쭉 들어가요.
모두 저쪽 라인 없다. 어, 뒤에 있네.
지원
늦었다, 이거.
나이스. 나 케어줘.
이건 전략적 패배다.
아, 끌렸다. 씨발 파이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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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공격받고 있어.
좋은 전략이다. 저쪽 3탱.
하하, 바보 자식.
말끔히 치료해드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저 못 잡아?
힐 케어 받았어. 갈골 빠진 듯.
치료를 시작할게요.
근데 방벽 깨져. 여기 여기.
도와주세요.
앞에 무시하고, 앞에 먼저, 앞에 먼저, 정면 먼저, 2층에.
끌렸다 끌렸다.
저 우리 맥크리가 잡아줄 거야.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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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뭐야 이거. 제발 제발 제발. 나 좆됐다 이거.
아, 뒤 자리야.
나이스.
나 안 살았어. 님, 겐지님, 좀만 기다려봐.
좆됐는데?
나 나노 거의 다 찼어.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이거 솔저 궁 있어요.
치료 중이에요.
아마 다 있을 거야. 이거 방벽 싸움이 지네.
제가 돌봐드리죠.
나이스.
치유의 물결, 가동.
못 받았어, 우리.
우와! 멀리 멀리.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보고 수면.
저기 절 공격.
보고 수면이야.
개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죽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끌렸다 끌렸다.
나이스. 다 좀만 피해. 다 좀만 빼요. 나 없어. 아나 없어. 메르시한테 힐 받아야 돼.
돌진이야 이거? 막고스인데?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릴.
아, 나이스.
메르시도 궁 찼네?
공격받고
메르시가 다 먹어.
끌렸다 끌렸다.
누가 의사를
아, 나이스.
계속 움직입시다. 어디가
약간 뺄게 약간 뺄게. 방벽 관리할게. 방벽 700이야. 500.
라인님 거기 보고 있어, 자리야가.
지원
자리야 수면!
방벽 1000. 아, 씨발.
다 맞았다.
아니야. 안 맞았는데? 뒤에 다 맞았.
메르시 궁 있어. 메르시 궁 있어. 모여있어, 모여있어.
아, 잠시만 잠시만.
우리 메르시 궁 있어.
나 죽을게 그냥.
아, 이거 라인 오케이, 살렸다.
제가 여기 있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다이맨! 쟤 다이맨! 뭐야 이거?
뭐야, 아무도 없어.
라인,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도와주세요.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뭐야, 내가 괜히 줬는데? 바이.
아니.
전 소중하니까요.
저 빠졌어. 상대 라인 돌진 쓰고 빠졌고.
돌진.
호겔벤 개피, 초개피. 네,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나는 화물을 옮기겠다.
나이스. 우리가 안, 아예 유리해.
치유의 물결, 가동.
우리 거야?
이거. 라인 1벤, 상대 라인 1벤.
나이스.
오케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부활.
공격받고 있어요.
둘 다 1벤, 둘 다 1벤.
싹 다 개피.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누구 자는데? 어, 끌렸어. 바이. 우리 로드 잘 잔다. Hi.
안녕하십니까? 엄호해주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우, 야.
잘 끄네. 우리 맥크리 올 때까지 대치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마 라이쿠 있을 거예요.
라인 지었어, 라인 지었어.
나이스. 나 끌렸다.
야 이거.
나이스.
잡아, 천천히 잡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우리 하나 없어.
아, 겐지한테 줄라 했는데 마우스 안 들어갔어. 씨.
그래 빠졌고.
아, 우리 메르시 부활 있다.
깨진다.
메르시 부활 있다.
깨진다.
메르시 궁 있어.
뭉쳐.
뭉쳐 뭉쳐 뭉쳐. 메르시 궁 있어. 뭉쳐. 호구 죽어도 돼. 죽어 죽어 죽어. 그냥 죽어. 오케이.
예.
라인 1벤, 라인 1벤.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봐줘, 한 명만.
와, 뭐야. 오케이.
뒤에 자리야 있어, 뒤에 자리야.
메르시. 메르시 반피. 정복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우리 하나 차이 오죠?
아, 얘네 뻘부활 두 번 썼어.
빠바바 빠바바 빠바
가도.
아마 알아?
빠바바바바바.
집중해서 막아봅시다. <laughs> 나 못 봐서 모르겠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뿌뿌. 반갑군. 안녕하신가.
나 홀로 넘겨야 돼.
어?
홀로 넘겨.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안녕하십니까?
반갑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그거 하라고? 안 될 것 같은데?
늦어버렸어, 늦어버렸어.
난 그런 거 없어.
늦었어, 늦었어.
위도 있어요. 난 개피.
어디가 아프세요?
라인 개피, 라인 1벤.
어, 나이스. 아, 방벽.
1벤, 라인 탄다.
뒤에 겐지. 뒤에 2층 겐지.
빼고. 방패 내려.
방벽.
겐지.
곧
저 개피?
자네 또.
도망갔다?
우리 돼지 또 자.
너무, 너무 쫓지 마, 저거.
뭐야 거의 아 뭐야 나 나노 40%고.
치유의 물결.
어, 좆됐다. 잘못 튕겼다. 우리 강타 2개 날라오. <laughs>
겐지.
공격받고 있어.
아, 로드 없으니까 편하다.
상대 싹 다 힐 밴.
나이스.
상대 잔다 겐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겐지 다운. 아이, 누구냐? 누구 잡아? 맥 다운. 겐지 2층 갔어.
미안. 내가 힐 주려고 썼는데 제가 튕겨냈어.
치유의 물결.
얘 겐지 의식해요 계속.
어. 나 왜 궁 있어?
겐지. 아
적 비트. 와, 얘 뽕 썼다. 어?
나이스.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펴. 바뀔게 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망치 때문에 이상하게 갔다. 뭐야?
어디가 아프세요?
그래서 이 배추. 아, 진짜. 메르시님 궁각 재야 될 것 같은데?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한타 벌어주면 숨어 있을 거예요.
예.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케이. 솔전이 궁 있어? 오케이. 빨리 채워요.
방벽 왜 이렇게 빨리 깨지냐?
어 실화냐 이거?
메르시 부활 있어, 부활 있어.
아, sorry. Nice.
거기서 죽어, 거기서. 숨어 있어 지금. 오케이. 죽어 죽어. 아나 죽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옹이궁.
아, 나이스.
가자 이거.
이속이 없어, 우리. <laughs> 야, 할 게 없는데, 내가?
지원군이
이속이 없으니까 뭐 잡을 수가 없어.
어 그래. 아 맞네.
아, 님들 파치 감사해요.
2층, 2층. 아, 나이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2층에 뭐 있어? 인지에. 아, 뭐 돌아갔는데?
나 살짝 지금 빠져서
나,
살짝 저 죽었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뒤에 루시오? 뒤에 루시오 2층에.
오케이. 석양. 뺄게요. 방벽
의사가 필요한가요?
개피.
개피 루시오 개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 돌진, 나 돌진. 아, 쏘리. 우리 하나 죽겠다. 살았네. 오케이.
다시 싸우겠습니다.
이번에 궁 있어요, 저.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네, 자리야 있어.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아,
치유의 물결 가득.
나이스.
망치 맞았다.
부활 있어, 부활 있어.
나 없어.
괜찮아.
나 죽어.
로드 죽어, 로드. 아, 그냥 살린다.
어? 나 빼고 살아났어.
아, 라인 부활.
나 갈게, 금방. 금방 가요.
아, 로드 죽는 거 기다리다가 라인이 못 살렸네.
어, 나 끌렸다. 감사.
상대 윈선 잘하나. 아니, 윈선이 아니구나.
나이스.
유시베벤. 윈선 개피.
어디 갔어, 이제?
개피.
뭐하냐, 얘. 왜 안 맞아, 망치.
나이스, 나이스.
수고.
수고하셨어요.
와, 나이스. 메르시 하드 캐리.
아, 메르시 좋구요.
캬캬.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나이스. 난 언제 그마 찍을까?
아, 재렸고.
내가 잡을 게 없다니까? <laughs> 수고하셨습니다.